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목요일 사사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깁니다. 이웃보다 못한 제사장과 평안한 사람들을 쳐 죽이고 빼앗은 땅을 축복의 땅이라 부르는 단지파. 십사 절부터 묵상하겠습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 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단 지파는 미가가 만든 신상과 그의 제사장을 무기를 든 육백 명을 동원해 무력으로 빼앗습니다. 미가의 제사장은 미가에게 아들 대우받으며 평안히 지냈으나 한 가정의 제사장보다는 단 지파의 제사장이 더 좋아 보여 그동안 함께 지낸 가족 같은 미가를 버리고 떠납니다. 미가가 그랬듯이 단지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미가에게서 신상과 제사장을 뺏고 평화롭게 지내는 라이스를 침략하고 그들을 칼로 쳐 죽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잘 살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묵상, 어머니 돈을 훔친 것은 개의치 않던 미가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이 가장 저주하는 우상을 숭배하며 예배의 열심이었습니다. 단 지파와 닮아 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그들의 종교성이었습니다. 단 지파는 라이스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종교성을 추구하나 사실 그들의 목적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잘 사는 것이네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얼마나 무섭고 추악하게 변질될 수 있는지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음을 깨달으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쪼개어 감찰하시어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을 잃지 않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